슈 말고 다른 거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?
네, 만약에 리첼 딜, 딜탱으로
그나마
원,
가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마이콘 임팩도.
원슈가 십사 기 아닐까요?
마 그러니까 원슈가 원슈가 너무 원탑이어가지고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오고.
원슈 너무 원성데? 아니면, 아니면 레이더? <laughs>
요즘 탱커 레이더 괜찮은 것 같아요.
레이더 아니면 뭐 디티? 그냥 공룰?
그런 거. 벨, 벨저 마냥 레이더?
제가 레이더 킬까? 제가 이걸 진짜 못 써가지고 원슈 쓰고 들어갈 때마다 하, 진짜 그냥 저 그냥 죽고 나왔어요.
아 뭐야 이게, 아 잡기 중이었구나.
뒤에 아무것도 없고. 이것만 해주고 앞에 가줘요.
근데 제가 원슈도 서버로 태야 그 타이밍하고 알고 있죠?
맞아, 내가 써보질 않아서.
까비.
그래서 원슈나 근슈 쓸 줄 몰라요.
애들 돌아온다. 박스 날먹겠굴.
어, 뭐야? 나 쓰레기 나가겠는데?
핑 찍은 데 날라왔어요.
와 잠깐만. 앞에 다 있어요 애들.
선생님 궁 나오겠다.
상대 상대 클리브랑 그게 안 보이는데?
아이,
한번 내리죠. 이 정도면 뭐.
네.
근데
우리 공
오, 궁교환하면 이득 아닌가?
리첼 공이랑
이득인 것 같은데.
저, 저쪽에 시드니 궁 빠짐.
음.
토마스 공 안 빠졌으니까 괜찮겠죠.
맞아.
아, 나 일부러 안 썼거든요.
예, 잘하셨어, 잘하셨어.
너무 아까워.
너무 참을까 쓸까 걱정하다가 썼는데.
아니, 뭐, 어차피, 시드니 궁이랑 뭐 리첼 궁이면
음. 오히려 이득이죠. 시드니 궁 뺐어.
그 변수 하나 없애는 건데.
오른쪽 박스 개피긴 해요.
깼어, 깼어, 깼어.
깼네. 오케이. 클리어 봐줘요?
저 여기 있고?
여기 시드니 소리.
저 아직도 이 고정돼 있어. 미아 센터.
뭐야 치고 트로피
애들
아무,
몇이에요?
네, 트루
거기 클리브.
뭐야 이거.
반피인데 이거 한타를 먼저 해야 될 듯?
뭐야 뭐야 여기 다행이다.
뭐야 나한테 쓰레기 박았네.
미아 안 보이는데? 미아 막 이런 이런 데서 아 저기 있다 저기.
풀어드릴게요.
미아 앞에 미아 정면, 미아 정면.
오른쪽에서 클립 나올 것 같은데.
예.
예, 그 클립 연기 도와주고 갈게요.
오, 나이스! 둘.
뭐 잡겠지 이제?
아, 쟤 그거 나왔어. 어, 됐다.
클리브 왼쪽에?
뒤에 아이작 보여요?
클리브 컷이고.
나이스.
다 잡았네?
어, 나 죽었네?
아 여기 빅터인데? 아 아깝다. 아예 못
뭐야?
어, 안 들어갔네.
쫓아가겠네.
한 게이지 개꿀 닦아.
얘 광폭 걸렸어요? 아 버프 걸렸다.
저 오른쪽 라인 타는 것만.
아, 이, 근데 얘는 어쩔 수가 없던데. 버프 걸리는 새끼.
안돼 라인 탄다.
잠깐만.
음.
센터 라인 타는 것만.
아 불안한데 이거?
어.
최대한 뒤로 빼놓고 있긴 하거든요.
한번 틀어서
바로 가. 미아가 궁이 있긴 있는 듯?
빅터 한번,
컷, 컷.
저 앞에 바로 달려줄게요.
괜찮아요 괜찮아요. 이거 토마스 어차피 방이라서.
너무 오케이. 천천히. 저도 괜찮거든요?
뭐야 이거.
어, 미친.
피!
어, 개 잘 들어간다.
아씨!
어 I think 아이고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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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미안해요? 아, 나 저, 저쪽에 땡기려고 하다가.
어.
뒤도 있구나, 이게.
아니, 이건? 좀?
이게 왜 나오냐?
오케이 게이드.
빅터 안에 들어갔고. 뭐야, 이거 아이작 살아갔네?
좀 당황스러웠을지도. 방금.
진짜 당황했다. 당...
빅터 센터.
이 새끼 너무 잘 들어가.
음.
네.
이거 나 막으러 갈게요. 잠깐만.
음, 애들 마, 애들 마타로 간 것 같다, 지금 보니까, 동선이.
여기. 다 오겠어?
어허, 어디서 서포터가 립을 손을 대는가.
아, 양념 해주려는 거지.
<laughs> 어, 잠깐만, 씨.
근데 슬슬 가, 가야 돼요. 리첼도 와, 와야 돼요, 이제.
네, 리첼도 맞아야 돼.
거기.
갑니다.
아, 나 이거 녹는다, 이거 클리브 궁이라서.
너무 빨리 왔는데?
어, 나 한번,
어, 여기 시드니인데 시드니를 딸까요, 차라리?
아, 그
시드니?
피해야 돼?
연계가 되면
응.
어, 녹았어요?
가능한데.
여기 시드니 있어요, 앞에 앞에.
아, 나도 죽겠는데, 이러면.
차라리 나 시드니 들어가야겠다. 진짜 얘, 얘밖에 피할 게 없어.
네, 계속 걔네.
어, 난 살았어.
알아?
<laughs>
왜?
네, 여기만 봐줄게요.
너 이제
아야,
어, 쿨이 안 맞네.
세컨 쳐야 돼.
저 다시 가요?
Q 쓸 것 같은데.
와, 이게 이렇게 되냐?
아, 나 F 쿨이야.
맞을 수 있나, 이거? 아, 안 되겠네.
아이고, 보자. 딱 센터로 오네.
하나를 공짜로 준 게 크네.
더 안 되겠다. 예, 뺍시다.
일키에가 진짜 사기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캐릭을 해보니.
아, 이거 립, 내가 먹어? 아씨, 내가 먹을래.
아니, 내가 먹을 거야. 안 돼!
오마이.
사실 너가 먹고 싶었던 거잖아.
아니, 나 대기 타, 대기
어이,
어?
타 왔어.
놀래라, 이.
어, 어, 들려.
뭐, 너무 계속 탱커 시야 은근 겹치는데, 계속? 내가 보는데?
어, 미안해요. 어, 여기 이쪽 위에 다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올라가다가.
핑 찍은 데 붙어 있어요.
얼렸어. 잡기.
핑 찍은 데.
아, 잠깐만.
아이고.
어, 뭐야, 몰래기야.
아, 이거 언제까지?
앞에, 앞에 빅터.
아, 나 이제 죽는데, 이제? 아이고.
캐, 궁 캔슬하긴 했나요?
네네, 캔슬 된 것 같아요. 이제 우리 딜러, 우리 탱커들 앞, 앞선 다 죽어요, 이제.
아, 미친.
아,
허블 나왔네. 미아 잘랐고?
나이스.
클리브가 방이구나.
아, 나가, 나가, 나가.
나도 죽었어요. 아니다, 클리브 그,
상대 클리브요?
어쨌든.
극공이네.
네, 개그공이에요, 이제.
클리브 노티 노티.
네.
아, 이거 그냥 클리브 혼자 탱커 자르만 하겠어요? 안 도와줘도 괜찮나?
살짝 덜 아프긴 해요, 저는.
한 번 더 연, 연결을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, 상타 보니까 그냥 앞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앞에 한번 가야 될 것 같아.
네, 네, 다모님이 앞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.
이것도 먹어줘.
리첼 왼, 아, 아, 리첼이.
아, 리체리 드세요, 그냥.
제, 제가요?
네.
그냥 먹지 않겠.
아, 저, 저 리,
어, 지금 딜탱 세팅 아닌가요? 스키?
네? 아, 그렇긴 한데 너무 동선이 멀어가지고 시야 비우니까요.
아, 아,
꼬둥 이거 하세요. 그, 개피야.
어?
애들 오른쪽 밀고 있어요, 애들.
아. 아, 네, 꼬딩님 그 좀 레벨 낮구나.
물었나? 까비.
아.
까비, 까비.
이거 토마스가 먼저 무는 게 좋을 듯.
어, 내가, 내가 물어야 돼.
음.
에?
잠깐만. 야, 아이작 여기 있다. 씨발, 잠깐만.
어, 이거 위험한데?
여기 깜짝깜짝 대고 있어가지고.
야, 얘 줄 빨래줄 끊겼거든? 이거, 얘,
미아 노스페? 미아 노스페?
네.
가는 중, 이거.
아, 이거.
걸렸어요, 또. 막힘, 막힘이다.
저 개피? 잡았어, 잡았어.
나 살았고. 아, 까비.
아, 씨.
아, 이거.
저 바람, 바람 받아가지고 원거리 내 거 다시 폈.
음, 괜찮아, 괜찮아.
저 오른쪽 라인 먹으러 가요.
와, 이거 리첼하고 나니까 뭔가 도핑을 엄청 하게 되네. 엑셀도 막 먹어야 되고.
이거 우리 궁 두 개 빠졌거든? 잠깐만. 아, 세 개다, 거의. 클리브 궁도 없단 말이야?
근데 그 클립, 그건 마, 상대도 마찬가지라 괜찮아.
센터에 둘인 듯?
와, 대박. 센- 센터 위야, 센터 위야.
어, 한번.
씨.
아니, 이게 왜 맞아?
여기 봐, 계속 지금도 여기랑 탱커 계속 겹쳐 있잖아, 또.
<clears throat> 어.
아이고, 어떡해.
아, 나 잭이 없다, 근데.
나 이제 녹았어요? 클리브 지금
아,
아이작 반피.
진다고 달리고 있거든요. 어, 나이스.
아, 이속이 빠졌다. 아,
어, 얘
예, 윈드러, 이렇게 윈드러.
어라?
윈드러나 no no no.
캠, 캠, 캠.
아, 나 저걸 가야겠다.
어, 미아 물었어요. 미아다.
아, 저 앰프 쓸 수가 없네.
나 달려나.
아,
아, 뭐야. 얘, 노, 얘 구르기 없어, 구르기 없어. 어잉?
아니, 지금 좀 싹이네.
오나? 이제 오나요?
잡았어, 잡았어.
아이,
야, 야, 트로버 가자,
트로파 하자.
그럼 뭐.
트로버 가자, 트로버 가자.
이게 여기 위에서도 끌리나? 어, 끌리는데?
<clears throat> 애들 안 오겠지?
혹시 모르지.
<laughs> 딜러 두 명이 없는데?
미친 척하고 들어올 수도 있음.
전지 삼십 퍼센트? 에피?
넹.
전지 컷, 전지 컷.
아,
이거 근데 타워 걸다가 왠지 볼 세계수에 클레어가 죽어버리는 광경이 왠지 미래가 보이는데.
아, <laughs> 아, 그런 얘기 no no.
나 하도 많이 봐가지고.
그냥 저주를 박아버리네. 미아 왼쪽이에요 지금. 오른쪽에 안 보임.
이거 프리즘 크- 클빔 말고는 앞에 가서 때리지 마셔야 될 것 같은데?
예, 그래야 될 것 같아.
괜히, 괜히 그 안 좋은 미래가 그래.
뭐야.
어, 야, 클립 물었다. 잠깐만.
아, 뒤에 이거 뭐냐 시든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안 물렸어. 어?
괜찮아.
애들 다 빠졌네, 저쪽으로.
하하. 안 죽었으면 됐어.
맡길게요.
얘들 다 저쪽 갔나봐요. 우리 클레어 어떡해!
나 블링크는 있어, 블링크는 있어.
아, 나 죽었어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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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터, 뒤, 빅터.
나이스.
나이스.
어라?
빅터, 빅터, 빅터. 위에 빅터. 맞출 수 있나?
빅터, 빅터, 빅터.
나이스.
죽었네?
드디어 내가 뭔가를 하나 했다. 휴.
아, 씨, 가시에 빅터가 때리니까 못 움직여.
나이스.
존나 아프다.
<laughs>
와, 이거 마이콘이 안 들어가네.
먹어요?
아, 그 멀어, 조금 멀어지니까 바로 안 들어가 버리네. 마이콘.
음, 음.
와, 개맛있겠네, 저거.
너무 맛있는데?
이거 정면을 봐줄까?
괜찮습니다.
오마이.
<laughs> 개맛, <laughs> 개맛있어.
아, 내, 내가, 아마, 아, 내가 아니잖아. 생각해보니. 눈, 눈먼 클림 한번 싹 해볼래요?
<clears throat> 트럭 공지인데?
나, 나이스. 뭐, 이 정도?
위치 저러면은 미리 잡아도 되지 않을까요?
이- 아이작 피 한 칠십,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? 이거, 어, 오른쪽, 오른쪽 너무 무서운데?
어.
오른쪽,
덤벼라, 자식아.
아이.
야, 오른쪽에 빅터 소리 들린다.
아, 한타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?
진짜 온다. 다, 다 몰, 다 몰려온다.
나이스. 그래도 공 뺐다.
살았거든.
공 빼면서, 공 빼면서.
어, 나이스.
조금, 조금 천천히, 조금 천천히.
미아까지.
클리브 공, 클리브 공.
아, 나 죽겠는데?
아, 나
잠깐만.
구르기 바뀌었어요.
공격기가 없는데.
미아 구르기 빠진 상태고.
나 이거.
아, 나, 나, 나 죽었어. 나 죽었어.
근데 우리 하나 잘렸거든요, 지금?
너무 안 좋은데, 이거?
아이작 짤, 아이작 짤.
또 잘렸어.
어, 그래.
아, 이거 미쳤나?
다다다다다다다.
이 트로퍼가 미쳤나?
어?
아, 이 미쳤나? 진짜 이 트로퍼 자식.
뭐야.
트로프 꼬등이 때릴 것 같은데? 아니, 아닌가?
이게 왜 마타 안 맞냐?
큐. 나이스.
공지, 공지.
트럭 잡고 가자, 이거?
예.
진짜 서로 적폐 꺼내, 꺼내드네.
<laughs>
클, 클리브가 이럴 때 굉장히 난전에서 너무, 너무 사기야.
그치?
되나? 아, 센터로 갈까?
되나요?
호자 되나요?
공지라서 호, 이거 타워는 막히고, 어, 아, 안 되나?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해볼게요. 해볼게요.
미, 아니,
네.
근데 클리브 궁 없잖아, 이거.
어차피 두 명밖에 안 먹어. 어.
클리브 궁 없는데 괜찮나, 이거?
아, 센터에서 할 거예요? 아, 나 왼쪽 빠질라 그래.
사람 죽여. 사, 사람 죽이면 되잖아.
미아 죽이자. 아니, 아니, 아니.
잠깐만요, 나 지금 돌아가야겠는데.
이거 아이작으로 배터리를 채우던가 해야 될 듯?
아, 이거 됐어요.
아니, 아니, 아.
근데 미아도 나왔어요.
뭔가
어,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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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으로.
난 번, 난 살 수 있어. 난 살 수 있어.
이거, 이거, 타워 칠게, 그냥.
맞아.
뺄 수 있어요?
네, 저 밀키에 있어요.
나이스. 꼬등이 빨리, 빨리 빼야 돼.
<laughs>
아, 괜찮아. 안에 뭐, 에이치큐 하나 깬 거만으로도 이득 보는 거지.
한 번도 깠다, 이거. 헤헤.
나이스.
어, 뭐야. 이게 안 맞네.
근데 안 나오나?
나오면 싸워도 돼요, 저희.
아, 이거 진짜 방패, 방패 들어야겠네. 너무, 너무, 너무 물렁하다, 이거.
그냥 방패 들고 그 전투태세? 그게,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.
이거, 이거 서포터 특성 너무, 너무 구데기야. 쓸데가 없.
그나마 볼만한 게 쿨감 정도?
저, 저 치명타 육 퍼센트 좀 큰 거 같은데?
아, 맞다. 치명 육 퍼센트. 저것도 좋지.
어? 아, 안 되겠다. 이거, 나 사거리가 너무 짧아.
오케이, 까비. 서리빨부터 해야, 해야 돼서.
중앙으로, 중앙으로 가볼까요?
아이.
아, 이거 조심해라, 이거 언더.
아, 생각해보니까 아이작이 있었네. 이런 굴곡진 곳 굉장히 위험한데. 나 존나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네.
음.
쟤네도 아마 투로 싸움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?
어, 어, 씨발. 까비.
아, 내가 좀 마음이 급했다. 갑자기 저기서 미아가 나올 줄 몰랐어. 어, 나이스. 미아 문 거 같은데?
아, 가봤다.
아,
어, 뭐야?
여기 세 명.
아, 못 갔어. 아, 존나 아깝다.
상대 클레 보공, 상대 클레 보공 오른쪽 이거.
칼 보네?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상대 개피 많아요?
왜? 어, 나이스!
미아컷, 미아컷, 미아컷.
나이스.
딴 거 봐주세요. 딴 거 봐주세요. 어?
잠깐만요. 아, 앞에 그 같이 못 넣었나?
네.
들어갈 줄 알고 넣겠는데.
아, 트루버 건드렸어. 잠깐만요. 좀 앞에 갈게요.
아이고, 아이고. 덤벼라! 빅터 자식아!
저 번진가?
야, 너 그냥 위로 올라갈래? 나 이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재미, 재밌게 놀다 와.
아, 이거 제 재미가 아니라.
빅터가 어디 있을까요? 뭐가 됐다 끝났겠다.
네.
토마스한테 갔을 것 같은데?
뭐 어차피 끝났어서.
근데 갔다.
그럼 멈춰!
보고 알아.
아, 멈춰! 아, 제발 안
멈춰.
와, 근데.
돼!